대한민국 최고의 대학, 최고의 근대식 대학인 가톨릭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를 비롯한 교수님들, 그리고 교직원 여러분, 또 그리고 여러분 선배들 모두 여러분들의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지켜줄 큰 울타리가 되어줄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느님의 은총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에 입학한 2024학년도 신입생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가톨릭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잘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우리 가톨릭대학교에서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학부대학은 여러분들의 모든 교양 과목 담당하고 있어요. 요번에 또 여름방학 때 국제봉사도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신청해 주시고, 특별히 요번에 새롭게 아이디자인 학년제가 시작되는데 여러분들 가장 많이 우리 학부대학을 찾을 거예요. 우리 다솔관 2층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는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꿈을 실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에서 보내는 매일매일이 자신을 찾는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가대에서 신입생 여러분들의 꿈을 활짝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진로와 관련해서 뭐 학과라든가 또 대학원 진학 문제라든가 또는 취업 관련해서 자, 여러분들 고민스러울 때는 저희 꿈과 희망이 있는 취창업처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열려있는 취창업처가 되겠습니다.
우리 가톨릭대학교는 1855년에 설립되어서 170주년을 눈앞에 두고 있는 학교입니다. 이 유서 깊은 가톨릭대학교에서 여러분의 미래와 꿈을 펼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곳 가톨릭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 저와 교수님들과 우리 대학 구성원들은 전부 다 여러분을 힘껏 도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톨릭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즐거운 대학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1855년부터 여러분을 기다려왔습니다. 가톨릭대학교는 최고의 교육 환경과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입생들이 2024년에 적극적으로 혁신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개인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가능성을 확장하는 시간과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가톨릭대학교에서 훌륭한 교수님들의 가르침과 그리고 멋진 선후배님들과의 인연을 통해 제가 꿈꾸는 미래를 함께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와 꿈을 실현하는 곳, 가톨릭대학교가 함께합니다.
24학번 가톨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긴 시간 동안 수험생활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학생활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꿈꾸셨던 모든 것들을 이루시기 바라며 여러분들의 곁에서 207학군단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새내기 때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좋은 동기들과 선배님, 교수님을 만나 누구보다 행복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도 가톨릭대학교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 즐거운 학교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24학번 신입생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가톨릭대학교에서 좋은 인연을 많이 만나 추억도 쌓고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학업과 성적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몸과 마음 어느 하나도 빼먹지 않고서 항상 건강하게 현재를 살아가는 멋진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새내기 시절 인맥, 공부, 스펙 경험, 다양한 열정부터 걱정까지 설렘 가득했는데 그 마음 잃지 않고 가톨릭대에서 다양한 활동을 했더니 새내기 시절 wishlist를 많이 이루었어요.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는 가톨릭대학교에 오신 새내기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대학 생활은 한계 없이 자유롭게 나의 꿈을 발견하고 키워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새내기 시절 다양히 세웠던 목표들을 달성하며 뿌듯한 대학 생활을 통해 저는 여전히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나를 찾는 대학 가톨릭대학교에서 여러분의 빛나는 나 자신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신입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수험 생활인 만큼 앞으로 있을 가톨릭 대학교에서의 대학 생활을 저희 날아가들과 함께 늘 응원하겠습니다. 모두 가톨릭 대학교에서 봐요.
안녕.
이사학번
새내기 여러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